사과,
아, 고기는 좀 발라내면 돼요. 리필. 어, 리필. 요거, 요, 요게 얼마치 될까, 이거? 아니, 그, 그거 삼 등분 할 수 있어요? 방금은요? 응. 이렇게요? 아, 세 덩어리만 하면 되고. 네, 네 말대로 기름기 많다, 야. 오이는 넣지 말아야 되겠다.
사과, 사과.
오늘은 당신이 요리하는 날이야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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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, 사과즙이 이렇게 묻혀져야.
응, 사과향이 나겠네.
음.
좋다.
음. 딱히 우리 우리 식, 식성에 좀 짠 사람을 <laughs> 좋아하니까. 을 쓰겠어. 한번 내가. 이 뭐야? 어? 이게 뭐지? 응?
여보 맛있게 구워와.
이게, 이게 절가락이야. 스스, 오, 안에 뭐 숯이 잘 타지? 아, 이거를 걸고 하다 버섯 이렇게 해서. 오케이. 저를 어, 이게
와.
오늘 거, 오늘 거 안 돼. 또 삼겹살은 또 너무 육즙이 없으면 안 되잖아.
어, 그치.
간 맞아.
음.
아, 사과 진짜 맛있겠다.
우드. 야.
진짜 따뜻하다.
어? 예.
우와.
어.
이쪽이 너 좋아하는 기름이 있네. 이쪽에, 그지? 아, 고기는 좀 발라내면 돼요.
어.
고기가. 야, 당신이 해주는 항아리 바비큐. 고마워요. 맛있게 해줘서.
감사합니다.
먹어봐.
내가 먹을게.
이거 보쌈무하고.
음, 맛있겠다. 우와, 진짜
껍질은 좀 질기긴 하다.
뭐라고?
껍질.
그 맛에 또 먹는 거야.
훈제라서. 음. 이건 뭐야? 보쌈김치.
음.
응?
음.
응? 보쌈김치.
내가 좀 제대로 제대로 구웠나?
응.
음.
아, 너무 잘했어요.
최고, 최고.
음.
최고다 진짜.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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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지?
음.
겨울에는 정송 약수 또 온천 이런 게 좋지, 여름보단.
음. 음.
와, 너무 맛있다.
음.
맛있어?
진짜 너무 맛있다.
이,
이거 뭐야 이거?
이거 보, 이거 보쌈김치인데, 예.
보쌈김치?
씹혀져? 나 안 씹혀져.
보쌈김치.
이게 여보 이렇게 해야 되는데.
어.
진짜?
쫄깃쫄깃해, 윗부분.
그래? 나는 안 씹혀져서 떼야 되겠어.
근데 요 끝이 그게 또 특이한 맛이 난대.
응.
네, 저도 그게
그렇지.
음, 그게
요거 밤하고 이래 먹으면 아삭아삭하니 맛있잖아.
음.
왜 빵도 바게트 빵 구우면 왜 끝에 그런 것처럼 그게
그치? 어.
음,
또
보쌈 양념 괜찮아?
음, 너무 맛있어요.
자, 한 잔해.
음.
응. 음. 당신은 오늘 항아리 바베큐 특허내야 되겠어.
어?
진짜.
아, 근데 이거 이렇게 파는 건 진짜 대박이다, 이거.
근데 이거 어쩌다가 하게 된 거야?
응.
또 어, 항아리, 우리 항아리가 하나 깨져가 있었어.
응.
응?
음.
그래가지고 이걸 용도로 어일까 싶어가지고 하다가 아 이거를 안에 이제 옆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바베큐를 만들고 싶어가 그래 했는데 원래
음,
음.
이, 이, 이 간장하고 이런 거 담던 건데 밑에 이렇게 새가지고 버려져, 버려져가 있었거든.
음,
아.
그래가 그거 했는데 구멍 뚫다가 그 항아리가 박살났는 거라.
깨졌어 또.
어,
그래 그거 다 철사로 다 엮었지 또.
음,
봤어? 철사로 엮은 거? 응.
그 뚜껑 안 그래도 뚜껑도 막 그, 응.
그것도 그래. 어. 근데 이제 폐기 폐기 처분됐는 건데 살렸지 내가.
응.
음.
어?
아.
이제
항아리 바베큐 하는 사람이 또, 또 많을까?
음.
어, 그,
막 들어있을 거라.
여보 이거 이거.
근데 많이 없더라.
음.
그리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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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응.
좀, 좀 식당에서 대충 해.
음,
많이 그냥 항아리 수준이.
음.
원형이 많이 들 많아. 더 썰어올게.
음, 대박이다.
음.
근데 참나무로 해가지고 훈제가 향이 좋지.
음, 너무 맛있네.
응. 맛있네, 맛있어. 당신이 해준 거라 더 맛있다, 고기가.
그니까.
응.
이거 비비다.
어, 그럴까?
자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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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자주 먹고 싶을 때 언제든지 콜하세요.
아, 국수 줄까? 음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음, 나 줄게.
아,
음.
아, 항아리. 나 진짜 처음 먹어봤어.
근데 나도 치킨은 먹어봤는데 통닭.
역시 통이.
음.
요거 좀 더 넣어봐. 야채가 많아가지고. 아, 참. 당근 빼달라 했는데.
응?
당근을, 야들은 당근을 안 먹는다.
응. 그래?
어.
음,
자, 당신은 당근 이래 넣어서 먹어도 돼.
음, 그래, 그래, 그래.
아, 이거 국수 먹고 싶어?
아, 이거 좀 보고 너무 감격스러운 장면이라서. 와.
아, 두 접시 전에.
응, 여보 천천히 먹어. 응.
음.
리필!
리필.
<laughs>
진짜 훈제하는 게 항상.
그니까. 어떻게 이렇게, 어떻게 이렇게 기가 막히게.
좋지. 참나무, 참나무로 해가지고.
근데 껍질 맛있는데 왜 안 먹어?
안 씹혀. <laughs> 입, 아니, 이빨이 안 좋은가 봐, 내가.
씹혀, 씹혀.
안 씹혀. 안 씹히는데, 나는.
응, 응, 난잘 씹혔는데.
응, 껍질 떼고 먹으면 돼. 껍질.
아니, 이거 내 치아가 안 좋은가 봐.
응, 아니 나도 그래. 껍질 그래서 끼긴 뗐는데. 근데 이게 원래는 금방 꺼내면 껍질이 또 부드럽거든. 좀 식혀가지고 그렇지.
음.
음. 아이고.
껍질.
음, 겉절이하고 먹어봐야 돼.
어, 이거 놔줄까?
아니, 저쪽은, 아니, 손도.
음,
이거를.
겉절이 그쪽에 더 줄까?
헐.
응? 이거 뭐 잘라줘. 이걸로.
아, 국수 크네.
안 먹을래? 아, 맛있겠다.
음,
난 밥 좀 먹어야겠다.
밥 갖고 올까?
이거 해가 같이 먹어.
아, 내가 갖고 올게.
밥 렌즈에 빼야 되는데?
이렇게 얹어가.
음,
이거 나눠 먹어.
이거 메밀이야?
음. 왜냐면 비빔국수 좋아하지?
응.
이거 비빔국수랑 여보 고기랑 싸 먹어봐.
안 매워. 다행이다.
응? 음.
어,
밥 먹을 사람.
나 이거랑 같이 먹을게.
여보 내가 쌈 하나 줄게.
감사해요.
당신은 입이 작으니까 작은 걸로 줄게.
이거 큰데? 음.